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부터 마지막 사십삼 절까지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여덟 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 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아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고치고 살리고 넘어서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수님께서 지상에서 행하셨던 사역들이 베드로를 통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처럼 사방으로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했고 질병을 고쳐주었고 예수님처럼 죽은 자도 살리는 생명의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예수님께서 행하신 사역이 주님의 제자들을 통해 이어지는 것을 보며 그 놀라운 생명의 사역이 주님의 자녀된 우리를 통해 지금도 계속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받은 베드로처럼 주님의 사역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귀하고 복되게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 베드로는 예수님처럼 중풍병으로 팔 년간 누워있던 애니아의 병을 고쳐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며 사람들을 고쳐주었을 때 한 중풍병자를 고치기 위해 지붕을 뜯고 침상을 밧줄로 묶어 주님께 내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포함하여 지붕을 뚫고 주님의 치유를 간구했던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중풍병자가 주님께 고침받은 후 그가 누웠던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떠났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고쳐주신 것처럼 중풍병으로 침상에 누운 지 팔 년이나 되는 애니아를 고쳐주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애니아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고 말하자 곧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사건과 베드로의 사건에 차이점이 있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위로 중풍병자의 질병을 고쳐주시며 동시에 그의 죄를 사해 주시는 은총을 베풀어 주셨지만 베드로는 오직 예수님의 이름의 권능을 의지하여 질병을 고쳐 주었던 것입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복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 놀라운 치유의 사건을 일으켜 주시는 이유가 결국 주님의 자녀들을 생명으로 구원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주님께 인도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질병을 고치고 구원의 주님께 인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베드로는 여제자 다비다가 병들어 죽자 주님께 기도하여 다시 살려주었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신 예수님처럼 베드로는 죽은 여제자 다비다를 기도를 통해 살려주었습니다. 다비다는 심히 많은 선행과 구제하는 일을 감당했던 초대교회에 매우 귀한 신앙의 본이 되는 여제자였습니다. 그런 그가 병들어 죽게 되자 가까운 곳에서 사역하고 있었던 베드로에게 사람을 보내 다비다의 죽음의 안타까운 소식을 베드로에게 전했습니다.
베드로는 죽음의 소식을 듣고 서둘러 다비다의 시체가 있는 곳에 도착했고 무릎을 꿇고 간절히 주님께 기도하여 죽은 다비다의 생명을 다시 살려주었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베드로의 간절한 기도를 응답해 주사 죽은 생명을 다시 살려주시는 우리 주님의 위대하신 능력을 한 번 더 다시 깨닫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영원한 구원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 죽은 생명을 복음으로 살리고 육신의 죽음까지도 다시 살릴 수 있는 생명을 구원하는 사람 낚는 어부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베드로는 사역을 마치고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머물렀습니다. 무두장이란 가죽을 가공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죽은 동물에게서 가죽을 취해 가공하는 직업은 유대 사회에서 매우 부정한 직업으로 취급받았습니다. 유대인 사회에서 매우 부정한 직업군에 속하여 사람들에게 조롱받고 있었던 시몬의 집에 베드로가 머물렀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아직 베드로는 여전히 율법 안에서 복음으로 인해 완전한 자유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지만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머무는 그의 모습을 보며 조금씩 복음 안에서 참된 자유를 삶에서 실천할 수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의 참된 자유가 무엇인지 깨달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복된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고치고 살리고 넘어서는 베드로의 모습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받아 사명을 감당했던 베드로의 모습을 보며 우리도 예수님께서 행하신 생명을 구원하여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 안에서 참된 자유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의 몸된 교회를 통해 주님의 영광스러운 사역을 이뤄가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